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여성 갱년기는 난소의 기능 저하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감소되면서 찾아오는 폐경 전후에 나타나는 여러가지 증상을 말하는데요. 여성 호르몬 불균형으로 발생하는 갱년기 질환, 여러분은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오늘은 여성 갱년기에 좋은 영양제 필리서치 루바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갱년기 여성을 위한 선택 필리서치 루바필입니다. 700mg 30정 들어있고 유통기한은 25년 12월까지여서 넉넉합니다. 건강기능식품과 건강기능성 원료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건강기능식품 전문기업 필리서치와 콜마가 직접 개발한 갱년기 신소재인데요. 세계적으로 검증된 시설에서 제조되어 안정성을 인증받아 안심하고 믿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여성 건강 기능성을 인정받은 프리미엄 신소재 원료인 루바브 뿌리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는데, 루바브 추출물이란 서양에서부터 알려진 루바브의 뿌리에서 추출된 신소재이며 핵심 성분인 라폰티신이 풍부한 개별 인정성 기능성 원료로 갱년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기능성 원료인 루바브 뿌리 추출물 내 에스트로겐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 성분 라폰티신 함유로 갱년기 정도 평가지수 개선, 안면 홍조 개선 효과, 신체적 불안 증상 및 정신적 불안 증상과 같은 여러 갱년기 증상들을 더욱 빠르게 개선해 줍니다. 그리고 루바필은 특허 퍼콜레이션 추출 공법을 통해 저온에서 5일 약 120시간 추출하여 얻은 프리미엄 원료만을 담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여성 건강에 필요한 멀티비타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데 1일 영양성분 기준치 100%, 비타민 B1, B2, B6, B12, K, D 6가지 비타민을 배합하여 부족한 영양을 채워주다 보니 너무 든든하더라고요. 휴대가 용이한 개별 PTP 포장으로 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요. 목 넘김이 쉬운 소형정제 1.6cm로 하루에 한 번 한 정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여성으로서 건강한 젊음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 중년에 접어들면서 핵심 건강 문제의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 안정성이 입증된 원료 필리서치 루바필 장기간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필리서치가 만들면 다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루바필 따봉. <laughs>